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드디어 서일코 첫날 서일코 가는 길입니다.
2주 전에 다 닦았는데 서일코도 가고 원래 서일코도 갈라 했는데 그거는 안 가기로.
네, 가족여행 때문에 네, 못 갑니다.
<laughs> 안녕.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내렸다. 내렸어. 여기다.
여긴가?
여기 맞잖아.
이거네.
서일코 다녀왔지. 근데 오늘은 많이, 많이 안 샀어. 20만 원 이하로.
그러게요. 네.
근데 이거 과자부터 빼야 돼. 이거 선착순 주셔가지고 이거 과자랑
가자, 빼. 가자. 가장 뒤에 많이 남긴 했더라, 그래도. 이게 안 남았지.
가방도 받았고 엄마도 이거 빼고 일단은 이거 하나씩 해볼까? 하나씩 해볼게요.
과자 뺐나? 과자 빼야지. 이거 어디 거냐면, 봐야 돼. 이게 어디 거냐. 부분 아, 있다, 있다. 이게 어디 거냐면요. 피터 폼폼. 피터 폼폼 작가님 겁니다. 피터 폼폼 작가님. 요거는 덤으로 주신, 됐나?
응, 이쪽.
덤으로 이렇게, 네.
이쪽에서 하면 돼.
그리고 여기는 모조지만 샀거든요. 모조지.
아, 맞네, 이렇게.
모조지 이렇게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 이렇게 다른 거 하나.
아, 다른 거 하나?
똑같은 거 두 개 샀어요.
맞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너무 이쁩니다.
잘 쓸 것 같아, 세 개랑.
색이랑 이렇게 큰 것도 있어. 이렇게 있고, 큰 것도 있어. 이렇게. 큰 거. 요거는 중복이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쁘다.
잘 쓰겠지.
이것도 뭐 같은 거니까 옆에 두고 그대로.
같은 거 하나. 혹시, 이거 두 개 샀습니다.
난 얘가 알콩아, 알콩 왜 그래?
이건 간식을 아이고, 우리 콩이가 옆에서 자기도 하고 싶대요.
알콩 화났어.
자기 못 봐서 화났어요.
자기 빼고 서일코 다녀왔다.
갔다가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겨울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엄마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보여줘.
겨울 모조지 스티커.
이것도 같은 거고.
겨울 모조지 스티커. 아, 눈사람이다.
얘도 같은 거고.
어제 날씨 같다.
그 다음에 이거.
어제.
너무 예쁘다.
이것도 어제 날씨, 어제 밤 같다.
그리고 이것도
어제 밤에 그 전에 날 어제.
어제 밤.
어제 밤 날씨. 그 전날 밤.
이거는 똑같이 들어있다.
똑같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있습니다. 아, 오늘은요. 아, 그래도 많이 과소비를 안 했습니다. 과소비 안 하고 딱 살 것만 사고 왔습니다. 과소비 안 하고, 이거는 뭐 하나씩 넣어놓고, 보듬보듬 작가. 아, 너무 이쁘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이거야?
엄마야, 이거 모조지게 넣어주셨는데. 아, 이게는 마테만 두 개 샀어요. 마테. 이게 한글, 이거 뭐지? 키스컷.
엄마 하고 있어봐, 나 이거 다시.
한글 키스컷에다가 여기에 마테가 3개가 들어가 있는 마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마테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거기서 덤으로 주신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잘라서는 모조지 스티커. 보듬보듬. 요거는 스티커. 여기도 주셨고, 여기도 잘라서는 모조지 스티커까지 덤으로 주셨답니다. 잘 쓰겠습니다. 보듬보듬. 아, 이거는 러브 크레센토. 러브 크레센토.
아,
이거 꾸미기 키스컷. 이거는 꾸미기 키스컷 하나만 샀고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아, 러브. 이거 이쁜데? 써도 괜찮겠다. 그지?
이렇게 생긴 건데 원래 이런 거 다 뜯어서 붙여봐야 되는데 그러진 못하겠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너무 이쁠 것 같다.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맞아, 꾸미기에.
꾸미기 러브 크레센트.
짜란.
이거는, 이거 어디까지? 아, 뜯어볼게요. 아, 이 스티커 너무, 아깝다. 이런 거. 뜯는 게. 아, 이게 어디 거냐 하면. 그래도 이번에 새로운 작가님을 많이 만나서, 작가님, 여기, 여기 잠깐만, 귀여운 걸.
아, 요거 이 귀여운 거.
아주 귀여워. 이번에 또 새로운 걸 발견했지요.
아, 여기 있다. 갱갱 작가님.
아, 갱갱 작가님.
이거 귀여워서 가져왔어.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맞아.
그제 끼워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스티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딸기, 지금 제철인 딸기 하루입니다. 하루.
응.
그리고는 펭귄 대소동. 아, 겨울 스티커로 너무 딱입니다. 너무 이뻐서 이것도 샀고, 이것도
이게 너무 귀여웠어. 잠깐만 내려줘, 엄마. 살짝만 내려줘.
행복구슬의 수호천사. 아, 너무 귀여워요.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리고 Merry Merry Christmas.
이게 너무 이뻐. 이거 내 거였어.
너무 이뻐. 니꺼 이거 한 장 더 샀긴데, 그러면. 니 해라. 카페 해피플라워.
어서오세요.
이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우리 딸 생각이 나네. 응, 카페에서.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 덤으로 주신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것도 뭐지? 어머, 작은 것도 있다. 어머, 이게 너무 귀엽다. 얘 너무 귀엽다.
보여줘.
이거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두 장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귀엽다, 귀엽다.
이런 것도 다 쓸 수 있겠네. 모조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갱갱 작가님. 갱갱 작가 같이 넣어놓겠습니다.
같이 넣어두자. 이것도 일단 같이 넣어두자.
아, 네. 갱갱 작가님 같이.
짠.
다음은 여기 뭐더라?
이것도 뜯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 거냐 하면
모르겠어.
알루? 이것도 마테랑 스티커랑 이렇게 구매했네요. 아, 이거 성냥팔이 소녀다.
이거 주셨어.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네.
맞아. 아, 이거 딱 겨울 느낌이라 너무 좋아. 우리 다 하나씩 샀잖아.
이거 있잖아요. 그거다.
이거랑
이게 어디 작가님 그게 없나?
이거랑 이거 우리 하나씩 샀어요.
똑같이.
너무 예뻐. 완전 겨울이야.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샀어요. 샀자.
이렇게.
아, 샀자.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 눈꽃. 야, 흔들린다.
아, 눈꽃.
눈꽃 마테랑
또 이거는 꾸미기 키스컷인가? 아, 꾸미기 키스컷이다. 이것도 샀네.
꾸미기 키스컷? 이렇게 생긴 거.
아, 별. 별.
이렇게 생긴
아, 이거 이뻐서 샀다. 맞다.
초점이 나가네. 맞아.
아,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바로 가져가야겠다.
이거, 이거 이름 알아야 되는데. 알루에즈? 왜 근데 그걸 안 가져왔지? 그걸 명함을 안 주셨지?
명함?
명함 안 주셨어?
근데 여기 적혀 있으니까 루에즈?
인스타에 찾아봤어.
이거 나중에 그 넣어놔야겠다.
인스타 찾아봐.
오케이, 좋아.
아, 이거 그거잖아.
뭔데?
레리 작가님, 레리.
레리 하나 더 있잖아.
레리.
레리 거 어딨지?
아, 이게 너무 아까워. 성아, 이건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
레리 작가님 이거 두 번 샀지.
레, 두 개. 이거 너무 아까워, 이거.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뭐, 쓸 수 있다.
진짜?
어머,
대박.
어머, 이거 붙여놔야지.
이것도. 아, 레리 작가님이 처음에
여기도 붙여놔야겠다.
아, 레리 작가님이 우리 유튜브 올린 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유튜브 보고 오셨냐고 들어가지고
유튜브. 네. 아니요, 인스타에서.
인스타 보고 왔다 했는데 어머, 깜짝아.
네. 우리를 봤다고 하셨던, 그죠?
왜?
저희를 봤다고 하셨던 거였어요. 아, 이게 폼폼죠, 폼폼.
어머.
작가님 겁니다. 리리 작가님 보여드릴게요. 너무 기대. 이것도 같이 꺼내겠습니다. 리리 작가님. 이렇게 하나는 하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습니다.
일단 이게 덤이다. 덤 옆에
더 놔두고 저희가 구매한 거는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모조지고 먼저 이거는 눈요정말 겨울 스티커 너무 이뻐요. 그래서 우리 딸이랑 이건 두 개 샀습니다. 이거 두 개 구매했어요. 이건 우리 딸 거. 그리고 요거 Today 니트, Today 아니 테디 니트, 테디 니트. 아, 그게 엄마한테 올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너무 이쁘잖아. 이거 네가 하나 더 사지 그랬냐?
어휴.
이 크리스마스 파티.
어이구.
저 기침.
고양이의 뜨개 공방. 아, 이거 너무 귀엽습니다, 얘네들. 아, 이것도 고양이의 뜨개 공방. 이거는 크리스마스 파티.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는 테디 니트입니다. 요거는 눈요정 마을. 요거는 우리 딸 여기 더 이뻐서 두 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리고 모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조지는 두 개를
너무 이뻐. 이거 완전 눈사람 바로 하고 싶다.
바로 하세요. 눈사람 지금 하면 됩니다. 지금도 눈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맞네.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 너무 이뻐. 모조지 세 장씩 돼 있어서 너무 이쁘다.
아, 맞아, 너무 귀엽다.
아, 이거 두 개 샀어야 되는데.
아, 맞네.
이런 거 두 개 샀어야 돼. 이봐, 너무 이뻐, 이봐. 이거 그게 할 거야, 아마. 20에서 그거 마켓 할 거야. 마켓에서 또 사야지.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그리고 엄청 많이 들어있어. 도대체 몇 장이야, 이게? 이렇게 하나. 또 모조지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반짝이는 겨울. 와, 이거 진짜 겨울 너무 잘하셨다, 이거. 그리고 하물며 있잖아. 종이 많아. 이거. 아, 너무 예쁘지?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지? 이거 두 개 샀어야 되는데. 욕심 부리지 말자. 아, 이봐, 대박. 어떻게 하면 좋아? 이봐.
너무 귀엽다.
봐봐.
케이크 엄청 잘 쓸 것 같아.
다 하나하나 다 이쁘다. 리리 작가님. 이거 생각 이봐.
응?
너무 이쁘지?
천사!
너무 이쁘다, 이거. 그리고 하물며 4장씩 들어있어. 해봐.
어머, 이거 너무 이쁘다.
3장. 아, 3장씩 들어있구나. 근데 얘는 왜 4장 같지? 얘는 4장 들어있는데? 잘못 놓으셨나? 우리 콩이 진짜 왜 그러니? 우리 콩이 오늘 심심치 않나 봅니다. 우리 콩이가 웬만하면 잘 짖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 종일 혼자 있어서 그런지 오늘 예민해져 있네요. 우리 콩이가. 콩스 콩스. 그리고요, 요거 덤으로 주신 스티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덤으로 이렇게 스티커를 많이 주셨어요. 잠깐만요. 이거 덤. 요거 덤 아까 그게. 와, 이것도 덤입니다. 어머, 이것도 덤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서 성아 덤 너무 많이 주셨어.
진짜? 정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다 모조지 우리, 어머야, 진짜 대박이다.
모조지가 엄청 많은데?
이거에다가 이것도 주셨지? 이봐. 진짜 너무 많이 주셨다.
아, 너무 귀엽다. 우와.
이봐.
덤이.
덤이 진짜 많아. 어머. 모조지 이제 우리 사러 갔는데 모조를 덤을 이렇게 많이 주셨네.
감사합니다.
아, 리리 작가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잘 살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주셨어. 이봐, 미니 크리스마스 요거.
어머. 아, 떼지는 거다.
떼지는 거야. 하나씩.
좋다, 좋다.
와, 야, 덤 스티커가 더 많아. 어떡해. 덤 모조지가.
아주 좋군.
너무 이쁘게 알았었다, 야. 아, 대박.
김모양군 같은데?
아, 김모양군 작가님입니다. 우리가 애정하는 김모양 작가님 거. 우리 맞다.
맞나?
마트 이거 샀네. 김모양군.
아, 이렇게 세 개 담아주셨구나. 맞아, 맞아.
우리 이거 3개 산 거지?
어?
샀어?
우리가 샀어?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는데. 이까지 포함해서 샀었나 우리가?
아니, 응? 샀었나?
모르겠어. 샀나 보지.
주신 것 같은데, 공짜로?
이거를? 이거 주셨다고? 대박이다.
아니, 우리 샀나? 아니, 기억이 안 나.
아니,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도 우산 기억은 안 나거든. 이것도 안, 이것도 이거 샀지?
아, 샀나?
이거는 샀지?
아니야, 이거 덤으로 주셨어.
아, 덤 주신 거야?
이것도 덤. 이거 산 거고, 이거 내가 산 거.
이거 덤이야?
이거 내가 산 거.
그래, 그거 산 거. 이거 샀지?
이거 내가 산 거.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이거 샀는데?
응. 근데 마트는 기억이 안 나네.
그럴까? 마트에 산 건지 안 산 건지, 그치? 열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요거부터 다 보여드렸나?
응.
다 보여드렸고. 덤으로서 덤으로 받은 거야.
이렇게 마트.
마트다. 아, 맞다.
어머.
이거는 3종? 이거를? 설마? 김한구님 그 작가님한테 물어봐야겠다. 그치?
응.
이것도 덤으로 주신 스티커입니다. 아, 이것도 주셨네. 여기 또, 이봐.
아.
모조지. 어머, 김모양구 모조지. 아, 이것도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맞네, 맞네. 어머, 귀엽다.
아, 진짜 귀엽습니다.
아, 귀엽다.
어머. 저희가 모조지 이번에 많이 구매하려고 했는데, 모조지 이렇게 덤으로 많이 주셨습니다. 김모양구 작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모양군 작가님.
엄마 핸드폰 어딨어? 밖에 있어?
그래. 이것도 있습니다. 어머, 이것도 모조지입니다. 모조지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다. 엄마 해보면 되지. 해볼까?
거기 있는데. 줘봐. 김모양군 이거.
작가님, 이거 덤으로 주신 건지 저희가 구매한 건지,
찍어볼게.
봐봐, 이렇게 해서 김원영 작가님 우리 알아보셨잖아. 이렇게. 잠깐만, 이거 해서 엄마 스토리 올려라.
스토리 올려야겠다. 이거 잠깐만 여기다가.
서일코 다녀옴.
아이 그래, 우리 그냥 하나씩 골라라 해서 골랐지. 근데 뭐 사고 다 그러지 않았나?
맞아, 맞아.
뭐 산 거 같은데. 뭘 샀는지 모르겠네.
모루.
여기다 모루 작가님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좀 특이했어요. 우리 딸의 일상.
맞아.
일상을 쫙 잘 표현한 스티커라 이거 딸이 one pick으로 꼽은 겁니다. 이거는 뭘까? 뭐 이것도 주셨네요. 이거는 제가 고른 거, 이것도 제가 고른 거. 너무 귀여워서 완전 만화 캐릭터라. 이거 두 개 구매했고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 덤으로 주셨나봐요. 아이고, 이 종이 너무 아깝다. 어머, 덤으로 주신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와, 모조지. 또 모조지. 아, 이것도 이쁩니다. 이거는 그거네. 이거는 그냥 종이. 이건 뭘까요? 아, 이것도 천사 날개 같은 거다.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그지?
어. 다음.
이거는 이거 뭐지?
이렇게
이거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우리 모조지 산대다, 상아. 모조지 산대. 이게 어디냐면 어스쿱 오브피. 어스쿱 오브피. 이게 별마태.
아, 마태 아니고 그 모조지.
아, 이거. 아, 어스쿱, 아, 모조지. 이거 똑같은 거 두 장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색깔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 blue, yellow, green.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보여드릴게요. 핑크, blue, blue, 그리고 yellow, yellow, green까지 해서 이렇게 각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요. 여기 점선 스티커 마테로 이용하려고 점선 스티커도 구매했습니다.
Good.
Good. Good입니다. Good. 고요. 그리고 여기서 덤으로 주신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맞아.
요거는 어스쿱 오브피, 어스쿱 오브피라고 이거 뭐지, 명함 주셨고요. 요거는 지구별을 지켜 락. 아, 별 너무 이쁩니다. 락락 락락 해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아, 이거는 그거다. 마테만 라인 마테 이렇게 색깔별로 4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하고 고요. 요거는 덤으로 주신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이 작가님이 뭐냐면 스튜디오 묘니 작가님입니다. 묘니 작가님. 묘니 작가님. 묘니 작가님이 그걸 안 주셨네. 명함을 안 주셨네. 묘니 작가님. 그렇지. 명함을 안 주셨어. 이것도 겨울 스티커야. 윈터 스티커. 이렇게 라인마트 이것도 너무 잘 쓸 것 같아. 아, 여기, 보여드렸어.
여기 보여줘요. 응.
이렇게.
됐어.
이거는 딸기 가방 너무 귀엽습니다.
여기 봉지가 너무 예뻐.
너무 귀엽지. <laughs> 저희는 귀여운 거 좋아합니다. 귀여운 거. 여기는 어디 거냐?
이거 좀 가져야겠다.
여기는 어디 거냐? 저 작가님 그걸 안 주셨는데?
떨어졌나? 이건가? 아닐 수도 있어.
빠졌어?
아니야, 이건 것 같아.
근데 이거 어디 건지 알아야지.
그랬겠지.
꿈따라, 꿈따라.
아, 콩다라, 콩다라.
아, 꿈따라.
이거 양초랑, 이거 그 무슨, 이제 그 안 만드는 단종 마트여서 2개에 4,000원이었어.
꿈따라. 이거 있잖아. 내가 이거 사고 싶다. 그래. 그러니까 이거 네 이쁘다고 산 거잖아. 꿈따라. 꿈다락입니다. 퐁퐁 블루 레드 스타. 이거 같이 구매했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응, 이거랑, 난 이게 좋았어. 이게 양초가 하나씩 들어있는 거라 겨울에 너무 잘 쓸 것 같아.
이렇게 돼 있답니다. 맞아요.
하나씩 있는 거라.
딱 세 개 이렇게 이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입니다.
예뻐요.
아, 꿈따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는 어디 건지 보겠습니다. 스티커도 너무 귀엽다. 아, 여기도 모조지를 샀네요. 다 모조지 샀는데고, 여기는 어디냐면 피바타임이라는 피바 작가님, 네, 보여드릴게요.
아, 맞아.
여기, 아, 이거 있잖아. 여기서 우리 꾸며놓은 그거 있잖아. 다이어리,
아, 맞다. 이거 모조지랑 이거 스티커 3개 샀지.
닦고. 스티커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람쥐는 밤이 좋아 스티커입니다. 이 작가님이 그 뭐지? 닦고 했는데 너무 있잖아. 그지? 이쁘게 깔끔하게 잘하셨잖아.
응. 밤.
밤이랑.
그리고 이건 핫초코.
요거는, 핫초코.
그리고 실, 뜨개질.
요거는 뜨개 스티커.
엄마잖아, 엄마.
제가 뜨개도 한답니다.
그리고 붕어빵, 뭐, 그거랑 도시락. 요거랑.
그건 덤으로 주신 거죠. 아, 요거는 저희가 구매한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겨울 모조지 스티커라. 아, 너무 포근포근하다. 그지? 퀼트가 너무 포근하네.
응.
이렇게,
색깔이 차분해서 잘 쓸 것 같아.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쁩니다. 이걸로 꾸몄는데 다이어리를 너무 이쁘게 잘 꾸미셨더라고. 그치? 아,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이것도 하나 더 살 걸 그랬다.
이거?
하나 더 살 걸. 아, 자꾸 욕심이 생깁니다. 욕심이.
오늘 모조지를 많이 샀네.
욕심이. 모조지. 꾸미기 모조지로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다시 넣어두겠습니다.
하이 다라미?
그러네. 아, 히다마리.
히다라미, 히다라미였어.
히다마리. 히다마리.
아, <laughs> 왜 다라미로 안
히다마리. 히다마리. 아, 히다마리. 아, 이거요, 이거. 아, 마트 이거.
마트 샀다.
핑크색, 연두색인데 핑크색만 샀잖아요, 이거.
아, 핑크, 어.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저는 연두색도 사고 싶었지만,
이거랑, 이건 작가님. 걸.
김한율 작가님, 한율, 히다라미.
응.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겁니다. 요 있네, 히다라미.
음.
히다마리.
아, <laughs>
<laughs> 히다마리.
히다마리는 일본어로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아 따뜻한 온기가 머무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히다마리.
오,
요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입니다. 모조 덤 스티커. 또 덤 스티커. 요것도 덤 스티커입니다. 아, 덤 스티커.
이게 되게
히다마리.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그지?
예뻤어. 잘 쓸 것 같아, 색깔이.
히다마리. 이거 두고. 아, 그치?
이거 조금
많이 있으니까 좋던데.
이거는 작가님이
이거 왜 두 개밖에 없지? 겨울간식? 이거 두 개만 샀나? 이거 히츠인데? 히츠?
히츠?
히츠 작가님.
너무 귀여워.
그래, 너무 이쁘다. 이게, 와,
여기는 따로 마테 같은 게 없었어서.
히츠. 히츠 작가님. 근데 그게 없네. 명함을 안 넣어주셨네. 그지? 히츠 작가님.
제주 유니버스?
제주 유니버스. 이것도 꾸미기 키스컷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잘라서 주는 걸 뭐라 그러더라? 소분한 거. 소분 키스컷입니다. 소분 키스컷. 색깔별 이렇게 다 있어요. 색깔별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분되어 있었답니다. 아주 유용하게 꾸미기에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아서.
음.
이봐. 제주 유니버스. 우리,
아, 이거 진짜 소분 키스컷이랑 완전 잘 쓸 것 같아, 이거.
제주 유니버스, 여기 두 개밖에 안 샀나, 우리가?
그런가 봐.
너무 이뻐요.
봐요. 전부 다 제제 유니버스.
제제 유니버스. 앙고라로라.
앙고라로라.
이거 여기 있어.
앙고라로라.
앙고라로라 작가님인데 이거 너무 잘 쓸 것 같아.
예.
진짜. 이거 노란 별도 너무 예뻐. 이거 노란 별.
요거는 덤으로 주신 거네.
아, 맞다, 이거.
이건 덤으로 주신 거고.
덤으로 주신 거. 덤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꾸미기 키스컷을 샀거든요. 요거는 눈이지.
맞아, 눈이야, 눈.
아, 눈이고요. 요거는 노란 별.
노란 별 너무 이쁜 것 같아.
노란 별 너무 이쁘고요. 파란 별.
아, 파란 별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냥 별별.
아, 이런 거 너무 엄청 잘 쓰지.
이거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딸의 마음에 들어서 샀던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 이게 너무 이뻤어.
키스컷이 이제 말풍선.
잘 붙일 거야.
네. 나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그치, 그치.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게 끝.
아쉽게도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어디 걸까요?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그거이잖아.
어디?
이거 그거.
아, 마테.
그거 러브송,
러브송 뽀빠이? 러브송 러브 뽀빠이?
러브빠이. 이거 우리 마테 하나 구입했는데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지난번에 다따따 갔을 때도 그때 마트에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똑같은 갈색.
가까이 엄마 보여줘.
네 갈색 보여줘봐.
이게 이뻐가지고.
이거 아니고.
원래 다따따에서 이거 갈색 샀었거든요. 엄마 있잖아 바로.
그죠?
갈색.
요거. 근데 너무 이뻐서 요거 연두색도.
갈색이 너무 이뻤어. 이걸 샀어서 초록색을 샀지.
했는데
하고 이거 덤으로 주셨어.
이거
그냥 어제 다따따 왔다고.
그런데다가 모조지까지 이렇게 덤으로 많이 주셨습니다. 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요. 이봐요.
아, 진짜 잘 쓸 것 같아.
너무 잘 쓸 것 같아. 이 잘랐어도 되거든. 이거 잘라서 이것도 주시고요. 이것도 주셨어요. 이것도. 이거는 그거다.
엽서, 엽서.
엽서, 엽서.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야?
이건 다 하나씩이다.
다.
다 선 있는 거. 러브송 러브 뽀빠이 작가님 마테에 그리고 그 뭐지 모조지에다가 스티커 드립니다. 네.
이렇게 끝이다.
오늘 너무 아쉽네요. 양손 가득 두둑이 들고 와서 하고 싶었는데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시 다시.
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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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흰 눈이 오네. 눈이 오네. 온 세상 모두가 하얗게 흰 눈에 덮여 있네. 산에도 오네. 들에도 눈이 오네. 온 세상 모두가 하얗게 흰 눈에 덮여 있네. 흰 눈이 오네. 동요입니다. 동요. 지금도 눈이 밖에서 눈이 내리고 있답니다. 창문으로 지금 눈이 펑펑은 아니지만 소복소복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
아, 너무 이쁘다.
이제 진짜 다 갑시다.
다꾸 타임.
안녕.
안녕.